환승 이별 대 잠수 이별.
와, 잠깐만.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아, 진짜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왜 이렇게 어색하지?
아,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이고 댄서 겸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이희재입니다.
음,
제 이름은 조시훈이라고 하고요. 나이는 스물세 살이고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는 배우 지망생입니다.
저는 오늘 캐리커처를 맡게 될 일러스트레이터 뿜 작가입니다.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와.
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외향적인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쌍꺼풀이 있다. 네.
네, 그런 것도 좋아요.
일단 제 얼굴 중에서 눈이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부위예요.
네. 음,
무쌍인데 또 가까이서 보면 약간 속상이에요. 좀 느끼하지 않고 약간 트렌드 유행이잖아요.
음. 네, 그쵸.
무쌍이 유행이라고 한 게 조금 웃기긴 한데 무쌍 적겠습니다.
음, 네.
무쌍.
어머, 중간 머리다.
어, 오, 좀 아리송송.
중간 머리다. 아, 중간 기장이라고 해야겠다.
어, 중간 기장이다.
중간 기장에.
눈썹이 네, 진한 편이긴 하죠. 남들 눈썹 그리고 막 문신할 때 정리만 조금 하는 편이고 그분이 알아보시기 쉬워야 되니까 눈썹, 진한 눈썹.
네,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좀, 네, 좋네요.
그리고 옷 스타일 좋아하는 옷 스타일도 얘기해도 되나요?
네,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크롭티를 좋아한다.
크롭티는 좀 쉬운 것 같고, 좀, 네, 조금 쉬울 것 같아요.
어, 너무 쉬워요? 자, 삭제.
그림이 제가 약간, 네,
아, 맞네요. 아, 그렇구나. 어, 눈이 몰려있다.
어, 그런 거예요?
네. 눈이 약간 몰려있어요.
입술이 두꺼 어떤가요?
어, 그것도 괜찮겠어요. 입술이 두꺼운 편이다?
입술이 두꺼운 도톰한 입술 이걸로 하겠습니다.
도톰한 편. 그러면 저도 입술을, 네.
앞머리가 있다 없다 한다.
어, 그것도 있다, 없다 한다.
내릴, <laughs> 네.
네, 애매하게.
그러니까 내리고 싶을 때는 내리고, 까고 싶을 때는 까고.
오, 오.
약간 기분에 따라 앞머리를, 기분에 따라.
그거 진짜 어렵네요.
음.
오늘을 내렸을지 올렸을지 모르니까.
네.
속눈썹은 안 그리시죠? <laughs> 속눈썹이 긴데.
손
<laughs> 제가 속눈썹이 긴데.
그려볼까요?
아유, 괜히 작가님의 그 그림을 망치는 게 <laughs> 아닌가 제가.
그거를 살짝, 살짝 제가 그려볼게요, 그러면.
아, 진짜요?
네. 어, 저 생각난 게 있는데, 액세서리 좋아한다, 뭐 이런, 화려한 거 좋아한다.
네. 어, 맞아요. 어, 어머, 화려한 거 좋아한다.
오,
둥글둥글한 얼굴이 좀 동글동글한 편이긴 하거든요.
둥글둥글.
다이어트를 맨날 한다고는 하는데 일단 동그란 얼굴은 적겠습니다.
네. 네.
아, 너무 쉬운데? 아닌가? 너무 저 같지 않아요?
수정을 해볼까요, 그러면? 근데 제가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유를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부터 얘기하나요? 저는 이거를 선택을 한 이유가 어, 일단 <laughs> 자세가 너무 끼가 넘쳐 보이셔가지고 네, 눈길이 확 갔습니다.
저 똑같은데 자세가 너무 느끼하셔가지고 눈이 확 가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하고 그리셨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골랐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시훈이라고 하고요.
네.
나이는 스물세 살, 구십구 년생이에요. 어, 직업은 학생인데 휴학을 하, 하고 있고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는 배우 지망생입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 댄서 겸 모델로 활동 중인 저는 이희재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댄서라고 하셨는데 어, 어떻게 활동하고 계시는 거세요?
네네. 어, 저는 고등학교를 일단 실용무용과를 졸업을 해서 그 뒤로 계속 댄스팀 활동을 하면서 네, 공연을 하고면서 다녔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강제로 쉬고 있습니다.
아, 힘드시겠네요.
아니, 모델 일이 있으니까 <laughs> 괜찮습니다.
아, 그러네요, 또.
네.
<laughs> 모델 일은 또 많이 하시나 봐요.
네, 모델 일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패션 모델 같은 거 하시는 거세요?
피팅 모델이나 바이럴 모델 쪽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많이 찍으시는구나.
네. 아, 스물세 살이라고 하셨죠?
아, 네, 맞아요.
아, 저희 동생이랑 나이가 똑같아요.
이러면 좀 불리한 거 아닌가요? <laughs> 불리한, 큰일 났는데?
큰일 났네.
소개팅 많이 해보셨나요?
아니, 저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아, 그래요?
오늘이 처음, 네, 처음이에요.
무슨 말을 해야 될까요?
<laughs> 저도 진짜 모르겠어요.
<laughs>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이에스에프피예요.
이에스에프피요?
네네네.
좀 다른, 전 이엔에프피거든요.
아, 저는 자유로운 예술가로.
자유로운 예술가.
네네.
전 정의로운 사회, 사회운동가였나요?
아, <laughs> 진짜요? 아, 정의로우시구나.
아, 그럼요.
아,
<laughs>
음.
첫눈에 반하는 순간.
저는 외모보다는 그 사람이 가진 분위기에서 많이 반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분위기가 좀, 그러니까 딱 꽂히는 분위기가 있거든요.
아,
아니면 저는 약간 로맨스가 있는데, 약간 뭐 야구장이나 이런 데 가서 이제 눈이 맞는 <laughs> 그런 걸 로맨스로 상상을 해봤습니다.
음. 아, 야구장 이런 데도 다니세요?
전 야구를 굉장히 좋아해요. 네.
아,
야구 별로 안 좋아하시나 봐요.
아니, 저는 그, 그 있잖아요. 그 구 들어간 거.
네. 구?
야구, 축구, 농구, 그러니까 공으로 되는 거.
네, 네, 네. 네.
안 좋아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 왜 제가 뭐 그게 흥미가 없는 걸 수도 있죠.
아, 아, 그죠, 그죠.
예.
그렇죠, 그렇죠.
뭐 가지려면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언제나 바뀔 수 있는 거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 첫눈에 반하게 되는 순간.
글쎄요. 얼굴을 조금 보는 것 같기도 해요. 에이, 뭐 얼굴을 보냐라고 하시겠지만 솔직히 양심에 손을 얹고 안 보는 게 많이 없을 것 같긴 해요.
아, 그죠. 뽀뽀는 할 줄 알아야죠. 그죠. 아까 제가 봤을 때.
그럼, 아, 그럼요.
저는 그게 기준이에요.
기준은 아,
네, 그냥 뽀뽀는 할 수 있는 사람. 저는 그렇게 외모를 많이 보진 않아가지고.
게다가 첫눈에 반한다는 게 딱 보이는 게 얼굴밖에 없으니까.
네네. 아, 아, 그건 맞네요.
그냥 저는 귀여운 사람을 좋아해요. 느낌이 딱 있어요. 그 분위기 이런 건 솔직히 모르겠거든요, 저는.
<laughs> 네.
근데 딱 그랬을 때가 인생 살면서 몇 번 없지만 있긴 있었다라는 생, 는 기억이 있어요.
네. 아, 음.
네.
대단한 걸 보셔요.
음, 그 혹시 그 자리에서 푸시는 편인가요? 아니면은 화를 좀 삭혔다가 나중에 또 꺼내시나요?
그- 저는 그 자리에서 풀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긴 하는데 요즘 너무 막 일도 많고 하고 지치니까 약간 싸우게 되면 조금 시간을 가지는 게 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을 요즘 최근에 들어서야 하게 됐거든요.
네. 음, 아,
그래서 이제 최근에 만났던 친구랑은 싸웠을 때 제가 조금 화를 삭히고 얘기를 했던 편인 것 같아요.
저는 그 자리에서 좀 풀어야 되는 느- 성격이긴 하거든요.
음,
왜냐면은 여자친구잖아요.
그죠.
여자친구가 나한테 화가 났다? 아, 물론 그 여자친구가 제 인생의 백은 아니잖아요.
네.
백은 아니니까 이제 딴 일을 저 제가 하는 일을 해야 되고 해야 되니까. 근데 일이 손에 안 잡혀요. 여자친구가 화가 났다는 그게 있으면.
음,
게다가 일이 단순히 손에 안 잡히는 게 아니고 전 배우잖아요.
네.
대본 리딩을 하거나 다른 이제 작품에 들어갈 때면은 좀 몰입을 해야 되는데 마음이 평온하지가 않- 이게 조금 제가 좀 미성숙하다는 걸 수도 있는데 평온하지가 않으니까 가지고 있는 재능을 다 못 보여주는 듯한 느낌이 있고, 그래서 저는 대체로 진짜 연애를 그 해오면서 싸운 적이 거의 없어요.
음, 음. 아, 진짜요?
풀 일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그 무난 순탄순탄하게 넘어갔으니까.
아, 진짜요. 저는 맨날 싸워가지고. 약간 파이터인가 봐요. <laughs> 맨날 싸워가지고.
음, 그 분위기만 안 좋아져도 막 심장이 콩닥콩닥 뛰는 게 느껴지는, 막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은 거예요.
아,
어떡하지? 화났다. 큰일 났다. <laughs> 그래서 그런 게 있으니까.
음.
내가 더 사랑하는 사람 대 나를 더 사랑해 주는 사람. 하나, 둘, 셋.
나를 더 좋아해주는 사람.
나를 더 사랑해주는 사람.
모든 것에 집착하는 애인. 애정이 전혀 없는 애인.
와, 잠깐만요.
아, 잠깐, 저 아예 없어요?
아, 이거 너무 <laughs> 극과 극이잖아요.
극단적이시네 아주.
하나, 둘, 셋.
나한테 집착하는.
애정이 아예 없는 애. 왜요?
아니, 근데 애정이 없으면 왜 사겨요? 차라리 애정이 없어서 그러는 것보단 차라리 그냥 집착을 해주고 내가 거기서 이제 컨트롤 하는 게 낫지.
막 일하는데 자기 어디야? 어디야?
그러면 어쨌든 핸드폰을 꺼놓고 <laughs> 일하면 되지 않을까.
핸드폰 왜 꺼놨어? 나 걱정돼.
근데 애정이 없어요.
연락한다.
애정이 없는데 왜 사겨요? 뭐하러 이 사람이랑 시간을 보내고, 뭐하러 이 사람이랑 맛있는 밥을 먹고, 뭐하러
내가 내가 좋아하니까 만나는 거 아니에요?
매달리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그러면?
아, 좀 속상하긴 하네.
아까는 나를 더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애정이 없는 사람이면,
그래도 둘 중에 비교를 하면 그게 낫다는 거죠. 전 저는 저는 차라리 차라리
아, 비교를 하면 차라리 애정을 주는 사람이 낫다는 거죠.
아, 뭐 다 할 수 있죠.
아, 아, 그럴 수 있죠.
네.
아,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음,
네. 네.
환승 이별 대 잠수 이별.
와, 잠깐만.
아씨.
아, 왜 이렇게 다 극과 극이에요?
그나마, 그나마 나은 거 골라주세요.
그나마 나은 게 없는데?
욕하면 안 되죠? 음.
하나,
잠깐 잠깐만요.
와, 잠깐만. 아, 진짜 둘 다 너무 싫은데? 잠깐만.
아, 오케이. 저는 정했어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잠수 이별이 낫죠.
잠수 이별. 네, 이 낫죠. 그게 낫지.
환승 교통 가능.
아, 근데 잠수 진짜 사람 미치는데. 환승보단 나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아, 진짜 그러지 마요.
근데 여러분 둘 다 하면 안 됩니다. 둘 다 안 돼요, 진짜.
왜 그래?
진짜 안 돼요.
오. 일 년간 애인 열 명 사귀기.
잠깐만요.
어, 어려운가요?
네, 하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일 년간 열 명만.
영혼의 단짝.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굳이 그러 아니, 아니, 네, 취향이니까.
<laughs> 아, 뭐 취향, 그럴 수 있죠. 뭐, 그쵸.
네, 또. 어쨌든 이제 결혼을 할 거면 평생 살아야 되는데 그 전에 조금 많이 만나보는 게 네, 낫지 않을까.
음, 아, 이해, 인정합니다. 네.
네, 네.
어떤 생각이신지 이해하시.
많이 만나봐야 또 사람을 고를 수 있는 눈이 생- 생긴다고.
음, 맞아요.
네, 그렇게 해서 결혼을 좀 제대로 된 사람이랑 평생 하겠습니다. 왜 십 년 영원 단짝?
저는 오래 만나보고 싶어요.
음. 아,
그냥 그거예요. <laughs> 오래 만나고, 오래 만나, 그러니까 여- 여러분들을 만나는 것도 정말 좋고, 좋죠.
<laughs> 그러고 싶어서. 네,
그만큼 그 감사한 일이 없죠. 왜냐면은 이 정도로 많으신 분들이 나를?
그죠, 그죠.
이라는 생각을 하니까. 근데 그래도 좀 이제 십 년 단짝이면 나를 또 잘 알고 날 되게 좋아해주는 분이 아닌가.
음,
그래서 그분한테 배울 게 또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원하는 얼굴로 다시 태어나기 대 다시 태어나는데 원하는 사람과 결혼하기.
아,
아, 간단하죠.
하나, 둘, 셋.
다시 태어나는데 결혼.
원하는 얼굴로.
결혼을요?
네?
그 얼굴은 이렇게 똑같이 랜덤이고.
네.
아, 지금 되게 미인이시라 좀 만족하면서 사시나 봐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저는 결혼을 하고 싶은 사람이어가지고 조금, 네, 조금 신중하게.
음,
그리고 어쨌든 평생 나의 동반자가 되는 사람이니까. 네, 좀 그렇습니다.
음, 되게 결혼을 하고 싶어 하시네요.
그 로망이 있다고 해야 되나? 로망보다는 뭔가 사랑하는 사람과 나 사이에서 닮은 아기가 나온다는 거에 대한 또 그런 게 있다고 해야 되나?
음,
아, 원하는 얼굴로.
저는 아, 그 애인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저도.
네.
그 사랑하는 사람이 정말 중요하고 좋고 그 높은 순위 뭐 하는데 저는 제가 제일 소중합니다.
아, 저도 저 소중해요.
아, 아, 물론이죠.
<laughs> 저도 저 얼마나 소중한데요.
물론인데 그 물론이죠. 물론인데 저는 제가 좀 더 잘 돼야 능력이 생기고 네, 다 저 잘 행복하게 변명하는 것 같나요?
아, 잠깐, 잠깐. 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 저는 제 삶 만족하기 때문에, 네네.
<laughs> 네,
그런 걸로 포장하겠습니다. 네.
망했네. 네.
망했다, 망했어.
네, 그래서 이제 다섯 개 중에 두 개 맞춘 대답을 해주셨고요.
두 개밖에 안 맞았어요?
네, 통에서 이제 두 개 꺼내셔서 힌트 봐주시고 캐리커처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아, 처참.
자, 어떤 힌트 뽑았는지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진한 눈썹. 다 눈썹이 너무 진하신데? 와, 여기 다
액세서리를 좋아한다. 기분에 따라 앞머리를 내리거나 올리거나 한다.
긴 속눈썹. 아, 오케이. 너무 쉬운 힌트였네요.
아, 진짜요?
네.
저도 아, 딱 알았습니다.
저 딱 알았습니다. 네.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카운트 드릴게요. 하나, 둘, 셋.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왜요? <laughs> 잠깐만요, 왜요? 뭐지?
이렇게 되면 저만 쓰레기 되잖아요.
쓰레기라뇨, 그냥 차이. 왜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근데 내가 궁금해서, 궁금해서. 왜요?
아, 일단은 나이가 너무 <laughs> 차이가 많이 난다고 느꼈고.
세 살이잖아요? 세 살, 아.
네, 그리고 얘기를 해보니까 맞는 부분이 <laughs> 별로 없더라고요.
피디님이 이러려고 불렀지.
이러려고 부르셨죠?
웃고 있어, 지금. 마스크 뒤로 웃고 있어.
지금 이러려고 부르셨죠?
난 좀 달라가지고, 예, 저는 이해합니다.
아, 달라가지고.
울고 있지 않, 울고 있지 않고요. 집엔 따로 가게 해주세요.
<laughs>
<laughs>
야구도 안 좋아하신다고 하시고.
아, 일단 너무 재밌었고요. 너무 재치가 이- 있으셔가지고 지루하지 않은 소개팅이었습니다.
어, 다행입니다.
네.
<laughs> 어, 저도 똑같이 너무 즐거웠고요.
네.
어, 얘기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네, 음, 새로운 경험한 것 같습니다.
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